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의 테니스 점수 규정에 대한 궁금증을 올린 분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예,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아시고 테니스 중계를 보거나 테니스를 즐기면 더 테니스를 재밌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테니스는 점수 체계가 이제 1점, 2점, 3점 이런 식으로 카운트가 되는 거의 대다수의 경기 방식과 다르게 15점 단위로 점수가 책정이 되다 보니까 테니스 룰이나 점수 체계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경기 중에 나오는 이제 왼쪽에 그 점수 체계를 보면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갑자기 막 15점씩 점수가 뚝뚝 뛰니까 이게 뭐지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0을 부르는데 또 뭐 다르게 부르기도 하고 또 뭐 이상한 단어들이 나오니까 좀 많이 혼선이 되기도 하는데요. 사실은 이 부분은 저뿐만 아니라 테니스 입문 당시에 테니스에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은 많이 공감하고 똑같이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답변을 드렸는데요. 우선 테니스는 이제 한 게임에서 점수가 4포인트가 먼저 나면은 점수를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점수가 없을 때는 0, 그 다음에 첫 점을 따면은 15, 15입니다. 제가 이 50라고 잘못 적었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수를 따면 30, 30, 그 다음에 세 번째 점수를 따면은 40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점수가 45인데 45라고 안 하고 네 번째 득점을 먼저 한 사람이 그 게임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love all이라는 것은 우선 0을 러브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0대 0일 경우는 0대 0이 아니라 love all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love all 이러니까 이거가 무슨 소린지 갑자기 러브가 나오니까 왜 테니스에서 사랑 타령이냐 이런 이제 혼선도 오기도 하는데요. 두 선수가 이제 처음일 때는 이제 0대 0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잘 카운트 하지는 잘 않는데 이런 경우 나올 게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15대 15면은 15 all입니다. 50가 아니라 50면 50이고 15면은 15이죠. 15 all. 30대 30이면 30 all. 40대 40이면 40 all이라고 부르지 않고 이때 되면 듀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듀스 시스템하고 동일하고요. 듀스가 될 경우는 동률이 될 경우는 한 포인트를 먼저 가져가는 사람이 그 경기를 이기는 게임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두 점 차를 더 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다 다른 또 숫자를 붙여서 부르는 게 아니라 40 40, 즉 듀스 상황이 될 경우 한 점을 먼저 딴 사람은 어드밴티지라고 경기에 보면 AD라고 숫자가 붙어요. 글씨가 나와요. 그 다음에 어드밴티지 딴 선수가 한 점을 더 선취하면은 그 게임을 가지고 가는데 만약에 어드밴티지를 딴 선수가 실점을 하게 되면 다시 듀스 상황으로 돌아갑니다. 예, 그 다음에 다시 한 점 따면은 어드밴티지, 그 다음에 또 한 점을 따면은 그 선수가 또 한 점을 따면은 게임이 끝나는 식으로 가기 때문에 예, 이 듀스 상황이 벌어지면은 경기가 좀 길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듀스 상황이 되면은 두 점을 먼저 따야 되고 한 점을 먼저 따면은 어드밴티지, 그 다음에 또 한 점을 더 따면은 게임이라고 하면서 그 게임은 선취한 사람이 가져간다는 거 아시면서 테니스를 보시면 훨씬 재밌게 테니스를 즐길 수 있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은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과 영상 아래에 있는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격려와 응원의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